오늘 안식일은 성경 인물 가운데서 느헤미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과 함께 공감 능력자 느헤미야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본문 말씀인 느헤미야 1장 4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혹시 공감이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이 공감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입장에 서서 그 사람의 감정이 마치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처럼 느껴지는 것, 그것을 공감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공감을 잘 하는지 한번 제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여기 지금 환경오염 때문에 기름으로 뒤덮인 한 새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잘 됐다! 기뻐요? 아니면 너무 안타까워서 슬픕니까? 네, 우리가 만약에 이 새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는 공감이 있다면 이 새의 안타까운 이 사진을 보고 같이 슬퍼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 것입니다. 또 하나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 사진은 지진으로 무너진 건물 속에서 사람들이 큰 짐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 안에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가지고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 사진을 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공감을 못하는 거예요. 이 사진을 보고 공감한다는 것은 이 사람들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거예요. 안타까운 마음에 저기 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저기 가서 누군가가 살아있어야 되는데 라는 희망과 안타까움과 또 도와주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러 친구들이 한 친구의 생일잔치에 와가지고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사진을 보고 막 슬픈 친구들이 있어요? 아, 슬프다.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이런 친구들이 있나요? 우리는 이 사진을 보고 같이 기뻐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이 즐거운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공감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되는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누구의 마음을 공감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에 말하기를요, 이 느헤미야가 어떤 말을 듣자마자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이 무엇이었길래 이 느헤미야가 그토록 슬퍼했을까요? 그거는요, 이 느헤미야의 형제 가운데 하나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형제가 느헤미야에게 가져온 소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소식은 다름 아니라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이 성이 불타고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지금 이 소식을 들은 곳은 어디냐 하면 예루살렘의 근처에 살았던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는요, 예루살렘에 가본 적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예루살렘과 엄청나게 멀리 떨어진 페르시아의 수사라는 곳에 있는 수산궁에 머물러 있는 페르시아의 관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루살렘과 동떨어진 전혀 가본 적도 없는 그런 곳에 어떤 성이 무너지고 불탔다는 이야기를 듣자 느헤미야가 어떻게 한 거예요? 울기 시작한 것이에요. 금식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느헤미야는 자신이 가보지도 않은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자 그는 슬퍼했을까요? 왜 그가 가보지도 않은, 그가 그곳이 어떤 곳인지 잘 알지 못하는 그곳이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듣자, 불탔다는 이야기를 듣자 왜 느헤미야는 슬퍼하며 금식하고 기도했던 것일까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누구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람이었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예루살렘 성이라는 곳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나타나는 곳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었어요. 그러자 그곳이 불타고 그곳이 무너졌다고 하자 당연히 누가 슬펐을까요? 하나님이 슬프셨을 것이고, 이 느헤미야는 슬픔의 하나님을 어떻게 한 거예요? 공감한 거예요. 하나님이 슬픈 그곳에 자신도 그 마음이 슬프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느헤미야는 어디를 가기를 희망했어요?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희망했어요. 그리고 그 기도는 응답되어서 실제로 이 느헤미야는 성전을 재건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교훈은요, 우리도 공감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엄마와 아빠를 공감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공감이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어떤 거냐면, 아, 그랬구나, 배고팠구나 라고 같이 이해해 주는 거예요. 아, 그랬구나, 자고 싶었구나. 아, 그래, 그거 사고 싶었구나. 아, 슬펐구나 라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해 주는 거예요. 근데 더 나아가 단지 내 옆에 있는 친구나 내 옆에 있는 부모님 또는 내 옆에 있는 동생, 형, 누나만 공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처럼 누구의 마음을 공감하는 사람이 되면 좋을까요? 맞아요. 우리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는 사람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곳에서 우리 친구들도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그곳에 나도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이 가기를 원하시는 그곳에 나도 있기를 원하는 하나님과 공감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도 참 안타까운 일이 있었어요. 원주에 있는 새하늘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이 어떻게 됐냐면 불에 타버렸어요. 여러분 지금 사진에 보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떤가요? 여러분 만약에 느헤미야였다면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하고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 이 원주 새하늘 교회를 위해 꼭 기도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고 그 사람들을 이해해 줄 뿐 아니라 하나님을 이해하는 우리 모든 어린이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마음을 우리 친구들도 이해하고 공감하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있기 원하는 그곳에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곳에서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그곳을 위해 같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하나님이 세우신 원주 새하늘 교회가 또 불에 의하여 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곳을 위해 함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하여 주시고 이곳으로부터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이 널리 퍼지는 교회가 다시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